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태풍 바비가 지나갔습니다. 다행히 저희 과수원에는 큰 피해가 없는 것 같은데요. 다행히 제 하우스에는 큰 피해가 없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토란잎이 이렇게 많이 날아갔습니다. 보통 태풍이 더 세면은 토란잎이 완전히 다 날아가는데, 그래도 몇 개 달려 있는 거 보니까 이번 태풍은 다행히 제주도를 좀 많이 비껴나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우스, 하우스, 저희 하우스는 어떻게 태풍을 대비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보통 일반 육지 쪽에 있는 하우스는 잘 모르겠지만 제주도에 있는 하우스들은 대부분 파이프도 굵고 내 외부로 이렇게 와이어로 단단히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이어를 가끔씩 조여주는 게 중요한데요. 제가 이번에 태풍 온다고 해서 내 외부 와이어 수십, 정말 수십, 수백 개를 다 조였습니다. 그래서 팔이 좀 많이 아팠는데요. 어, 이렇게 해서 제주도는 이제 태풍에 항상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튼튼하게 하우스를 짓습니다. 이것저것 태풍 대비, 뭐 바람 대비해서 밴드끈이나 안에 철사, 뭐 여러 가지, 어, 태풍 대비, 바람 대비해서 그거 자연 재해를 대비해서 많은 것을 설치해 놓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어, 하우스를 어떻게, 어, 대비를 할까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들은 하우스를 측지나 위에 있는 천창을 열어 놓는데, 저는 측지와 천창을 모두 닫고 환풍기를 돌립니다. 지금 저희 하우스 천이백 평에 지금 큰 대형 환풍기가 열두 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태풍이 다 지나갈 때까지, 어, 돌려놓고 있는데, 이제 태풍이 다 지나가서, 어, 환풍기를 끄고 그리고 이제 문을 다 열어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태풍을 대비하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살짝 옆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게 비닐들이 안쪽으로 쭉 들어간 게 보이시죠? 예, 이렇게 안으로 쫙 달라붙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우스와 하우스 이 골조와 그리고 비닐이 함께 딱 달라붙게 해서 강한 바람과, 아, 비에도 이 하우스 비닐이 날리지 않게 해서 이제 태풍에 대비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은 바람 들어가는 소리 들리죠? 예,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에 있는 공기를 바깥으로 빼내게 돼서 이렇게, 어, 비닐을 쫙 달라붙게 해서 약간 한 삼 센티미터, 한 삼, 사 센티미터 정도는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비닐이 너덜너덜하게 막 날리지 않게 이렇게 하는 태풍 대비 방법입니다. 많은 농가에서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비를, 그리고 바람을 맞으면 안 되는 그런 작물이 있을 때는 이렇게 모든 문을 다 닫고 이런, 이런 방법으로 천창 같은 걸 열어놓으면은 그쪽으로 바람과 물이 다 들어가게 돼서 작물의 피해가 엄청 큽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것을 좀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저는 비가림 감귤을 합니다. 비가림 감귤을 해서 비가림 감귤에는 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바람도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물을 잘 조절해서 이제 이 작물을 키워야 되기 때문에 어, 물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해 농사는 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태풍 대비를 합니다. 제가 위에 가서 한번 환풍기 돌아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희 하우스 상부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게 한 천이백 평 정도의 하우스가 이렇게 지어졌는데요. 정말 하우스 큽니다. 이렇게 보면은 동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 연동이고요. 연동으로 짓는 이유가 하우스와 하우스를 잡아줘서 강한 비바람이 많은 제주도에서는 연동 하우스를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시죠? 이게 환풍기 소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살짝 보시면은 비닐이 이렇게 살짝 들어간 게 보입니다. 이게 안쪽에 있는 바람을 밖으로 빼서 이렇게 비닐을 요 하우스에 딱 달라붙게 해서, 요 안에는 망이랑 이렇게 철사가 있는데요. 이것에 딱 달라붙게 해서 이게 비닐이 너덜너덜 날려서 나중에 뭐 태풍이나 바람에, 바람 때문에 하우스가 이제 찢기거나 비닐이 찢기거나 피해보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비닐이 안쪽으로 딱 달라붙은 게 보이시죠? 예, 저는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태풍을 대비를 합니다. 어설프게 문을 조금 열어놨다는 강한 태풍 바람 이제 비에 의해서 모든 시설이 날아가고 비닐이 찢기는 등 큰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환풍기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태풍이 올 때 한참 환풍기가 이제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초강력 환풍기로 총 열한 대가 돌아가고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요 비닐을 압착하게 해서 이렇게, 어, 태풍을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년 차로 이렇게 태풍을 대비하고 있는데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예, 비닐을 압착시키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고품질 고당도로 키우는 그 비가림 감귤 하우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공기가 잘 압착돼서, 아, 저기 요 채소 하우스보다 공기가 더 많이 압착이 잘 돼서 이렇게 공기가 보면은 거기보다 조금 더 이렇게 잘 비닐이 압착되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는 약간의 구멍이 군데군데 있어서 거기를 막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을 열었는데 바람이 이렇게 불 정도로 예, 환풍기, 환풍기를 틀어놔서 이제 안에 있는 공기가 바깥으로 나가서 이렇게 비닐이 완전히 압착돼, 잘 압착된 모습입니다. 지금 저쪽에 환풍기가 지금 여기는 한 다섯 대 정도 돌아가고 있는데요. 여기 뒤에 지금 환풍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공기를 바깥으로 빼주고 있는데요. 요 비가림 감귤 같은 경우도 그렇고 채소도 그렇고, 만약에 밖에 있는 바, 정말 강한 비바람과 이런 것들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모든 작물이 예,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고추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어, 탄저병이 생길 수도 있고, 이런 감귤 같은 경우에도 비를 너무 많이 맞아버리면은 지금 물을 잘 조절을 해서 키워야 되는데, 물을 잘 조절하지 않고 키우게 되면은 과피가 나중에 뜨게 되고 과피가 너무 두꺼워지게 돼요. 작년에 제가 경험을 했었는데 어, 요 환풍기 시설이 없어 갖고 어쩔 수 없이 태풍을 맞이했었는데, 그때 문을 열어뒀더니 요 비를 맞는 쪽에 굉장히 어, 좀 이렇게 과피가 많이 부끄는, 그러니까 이게 부풀어 버리는 비상품 감귤이 많이 생겼고, 그리고 당도가 확실히 물을 많이 맞은 곳에 당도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당도에도 품질에도 굉장히 많은 영향이 있었고, 그래서 이런 비를 맞지 않아야 되는 그런 작물에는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태풍을 대비하는 게 제주도에서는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따로 비를 맞아도 큰 문제가 없다는 데는 비, 이게 창을 열어둬서 옆, 옆집와 위창을 열어둬서 태풍을 대비하는 게 아무래도 제일 안전한 방법이겠죠. 그리고 이런 시설을 하게 되면은 비상발전기가 필요합니다. 이번에도 비상발전기 구입했는데 무려 구백만 원이라는 돈을 거금을 들여서 비상발전기를 했습니다. delay가 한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걸리는데, 한전에 있는 전기가 끊어지면은 비상발전기 자동으로 돌아가서 다시 환풍기가 돌아서 이 시설을 이렇게 다시 가동을 시켜줍니다. 그게 참 좋더라고요. 하지만 돈이 많이 듭니다. 오늘은 제가 시설하우스에서 태풍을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고, 모든 농가가 이렇게 하지는 않고요. 일부 농가에서 이런 방법으로 태풍을 대비를 합니다. 특히 비를 맞지 말아야 되는 채소와 이런 비가림 감귤에서 이런 대비를 많이 합니다. 오늘은 제주 이제 하우스 농가에서 태풍을 어떻게 대비하는지, 숨비재가 어떻게 대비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으면은 공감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